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들이 지방에서 경매 물건을 보셔야 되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여러분들의 투자금이 천만 원 이하이시거나 어, 혹은 뭐 이천만 원 정도 된다고 하더라도 아마 지방에 있는 물건을 보셔야 될 거예요. 특히 지방에 있는 물건을 보실 때도 일반 매물로 접근하시기에는 다소 투자금에 무리가 있는 분들이 계실 거기 때문에 그런 분들이 지방에서 어떤 물건을 보시면 돈이 되는지 오늘 그 기준과 그 예시를 가져왔습니다. 여러분이 소액이라 어, 지방 물건을 보셔야 하는 상황이신가요? 그럼 오늘 영상 정말 도움 되실 거예요. 경매로 돈이 되는 지방의 물건 특징은 바로 오늘 영상에서 나오는 특징과 같습니다. 이런 아파트들 많이 보셨죠? 어, 첫 번째로 브랜드 아파트, 그 다음에 초등학교 품은 아파트, 여기 빨간색 점이 있는 건 거래량이 많은 아파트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공시지가 일억 이하, 아, 그리고 여기 로얄동 로얄층인 경매 물건들. 이런 물건들의 특징이 뭔가요? 아, 누가 봐도 매력적이다. 네, 이런 A급 단지나 매물은요, 경쟁이 많이 붙어요. 아, 공시지가 일억 같은 경우에는 투자자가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제가 여기 넣어 놓은 겁니다. 누가 봐도 매력적이거나 누가 봐도 진입장벽이 낮은 물건들은요, 경쟁이 많이 붙어요. 그래서 어, 사실 이런 특징의 단지들은 혹은 매물들은 저는 일반 매물로 좀 접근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경매는 어, 부동산 투자를 하는 거의 모든 사람들이 공개적으로 보고 있는 매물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좋은 특징들을 가지고 있으면 경매에 딱 노출되는 순간 아, 경쟁률은 엄청 높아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좋은 특징이 가지고 있는 아파트가 아니라 우리는 좀 다른 특징을 가진 물건들을 보셔야 돼요. 그게 뭐냐면 오늘 그거를 좀 제가 설명을 드리기 전에 이런 특징을 가진 경매 물건이 실제로 경쟁률이 어땠는지 한번 예시를 가져왔습니다. 그거를 가지고 한번 봐볼게요. 수원에 있는 주공 뉴타운이라는 아파트고요. 지금 이백십일 동 십일 층이 경매로 나왔었습니다. 이거 일월 달에 진행됐던 물건이고요. 지금은 낙찰돼서 잔금까지 처리하고 이제 다 진행이 됐던 물건이에요. 이 물건 얼마에 낙찰됐을까요? 여러분, 감정가가 삼억 사천이고 최저가가 일 회 유찰돼서 이억 사천인 물건입니다. 네, 평수는 전용으로 십팔 평이고요. 공급으로는 아마 이십사 평, 방 세 개, 화장실 하나 구조이겠죠. 이 물건 얼마에 낙찰됐을까요? 시세는 그 당시에 삼억 한 이천 정도였습니다. 바로 네, 스물두 명 입찰했고요. 삼억 천에 낙찰됐어요. 올해 이십오 년 일월 당시에 시세가 삼억 이천이었고요. 이거 만약에 미납관리비 있거나 그다음에 여기 채무자 거주 중인 물건이었거든요. 명도까지 고려하면요, 이거 거의 시세 수준으로 사신 거예요.
네, 보시면 여기 스물두 명 들어왔죠. 차순위는 삼억 육백만 원, 아, 삼억 칠백만 원이네요, 거의. 그러니까 경쟁이 엄청 많이 들어왔던 물건인 거예요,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이게 지금은 어느 정도 시세가 많이 올라서 한 어, 삼억 삼천, 삼억 사천 요 정도는 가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경매로 이렇게 거의 시세에 근접하게 낙찰을 받았어도 지금 괜찮았지만 상승장이기에 망정이지, 만약에 그때 다시 돌아간다면 저라면 경매가 아니고 일반 매매로 더 편하게 매수하고 지금의 상승장을 누렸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경매로 사면은 내가 명도도 해야 되고 미납관리비도 내가 내고 뭐 기타 이런 수리 이런 것도 다 해야 되거든요. 하자 있었던 거. 그런 게 생각보다 좀 힘듭니다. 물론 그 힘든 만큼 싸게 사면 되는데 그게 아니잖아요. 일반 매매로 더 편하게 매수할 수 있었고 상승한 거 생각하면 일반 매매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었는데 이런 식으로 경매를 접근하면 돈이 안 돼요. 물론 수원은 지방은 아닙니다만 동일한 논리가 지방에도 어, 적용이 됩니다. 네. 자, 여기 물건 특징을 보시면 이백십일 동 아까 십일 층이 물건이 나왔잖아요. 여기 로얄동이에요. 왜냐면 여기가 앞에 공원이 있어가지고 일단 뻥view가 나오고요. 다른 동에 비해서 여기 view가 좋아요. 그리고 로얄층이죠. 십일 층이면. 그리고 여기 옆에 조원초등학교라고 초등학교를 품은 단지입니다. 그다음 거래량도 나쁘지 않았어요. 이렇게 매력적인 조건이 네 개나 있는 단지 경매 물건이었습니다. 이러면 싸게 낙찰받기 어려워요. 누구나 하고 싶거든요, 이런 물건들은. 그러면 어떤 물건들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경매에서 정말 돈이 되는가? 아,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면요, 이 매력적인 조건이 한두 개인 물건을 보시면 돼요. 그런 물건이 어디 있냐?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네, 천안시 서북구 두정동에 있는 대우 아파트입니다. 대우 아파트. 여기 투자 좀만 공부해 보신 분들은 여기 단지 잘 아실 거예요. 어, 두정역 바로 옆에 있는 단지라서 생각보다 투자자들이 많이 아는 단지이긴 합니다. 그러면 이런 생각이 드실 거예요. 어, 애매한 게 돈이 된다고 하면서 왜 이렇게 사람들이 좋아하는 단지를 또 가져왔냐 라고 하시겠지만요, 이게 애매해요. 이 물건이 왜 애매한지 지금부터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물건 입찰하면 수익 낼 수 있다고 생각하는 물건 중에 하나입니다. 네, 이 물건은 남들이 좋다고 생각하는 특징 한두 개밖에 없고요. 애매한 부분이 더 많아요. 애매한 부분을 지금부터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첫 번째 애매한 포인트입니다. 바로 임차인의 보증금을 우리가 다 배당해 주려면 일억 팔천삼백만 원 이상을 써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여기 임차인이 어, 대항력 있는 임차인이고 확정일자 기준으로 일 순위로 받아가기 때문에 그 모든 보증금을 우리가 다 이제 인수하지 않고 배당 받게끔 하려면 일억 팔천삼백 이상은 써야 이 임차인이 모든 보증금을 받아갑니다. 즉 일억 팔천삼백 이상을 써야 되는데 문제는요, 문제는 지금 나와 있는 매물의 가격이, 이거는 최저 가격 순으로 제가 지금 정렬을 한 거거든요.
백육 동 팔 층 요거 보세요. 요거 이억 천이죠. 어, 이억 천이에요. 이거 조금만 내고 하면은 뭐 이억 오백, 이억 이렇게 살 수 있는데요. 그러면 우리가 경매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경매로 최저가에 낙찰받는다고 했을 때 일억 팔천삼백만 원을 써야 된다고 했잖아요. 그러면 일억 팔천삼백만 원에 내가 낙찰을 받는 거랑 그 다음에 이억에 이억 천을 천만 원 내고 해서 이억에 사는 거랑 어떤 게 더 나을까요? 만약에 미납관리비나 명도 문제를 생각한다면 저는 거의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여기서 하나 함정이 있죠. 경매 물건을 일억 팔천삼백에 낙찰 받을 때 전제입니다. 일억 팔천삼백보다 높게 써야 낙찰이 될 거예요. 이거는 완전 최저가 수준으로 쓰는 거거든요. 이건 좀 어렵고요. 제가 봤을 때는 한 일억 구천오백, 일억 구천 요 정도에 써서 낙찰을 어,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좀 있지 일억 구천 언더로는 좀 힘들 거예요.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면은 이 물건 같은 경우에는 일억 팔천삼백을 써야, 그 이상을 써야 우리가 인수하는 금액이 없는데, 그러려면 낙찰받기가 어려우니까 일억 구천 넘겨야 되고, 일억 구천을 넘겨서 낙찰받았을 때 미납관리비나 명도를 생각하면 지금 일반 매물에 있는 이억 천짜리를 내고 쳐서 사는 게 더 나을 수도 있는 그러한 애매한 상황이라는 거죠. 그러면 이런 상황에서 사람들이 많이 들어올까? 아, 저는 많이 안 들어올 것 같아요. 이 물건. 물건 값이 지금 일억 후반에서 이억 초반 정도 되는 물건이잖아요. 근데 수익이 우리가 만약에 이거 한 그냥 일억 구천오백에 샀다고 해볼게요. 그리고 뭐 취등록세나 이런 거 해서 이억 정도의 총 매수를 했다고 해보겠습니다. 총 매수 가격이 이억이라고 해볼게요. 이억인 상황에서 우리가 이거를 지금 어, 거, 한번 실거래 된 거 한번 볼게요. 뒤에 이제 애매한 포인트 두 번째인데, 실거래가 지금 한 이억 천, 이억 이천 요렇게 되고 있어요. 그럼 이억에 사서 이억 천, 이억 이천에 팔면 괜찮나요? 어, 어느 분들한테는 괜찮을 수 있죠. 근데 요 정도 물건의 가격을 접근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요, 좀 적어요, 수익이. 요 정도 접근하는 사람들은 수익을 삼, 사천 정도 보고 들어옵니다. 왜냐하면 투자금이 보통 사천, 오천이니까 거기에 백 퍼센트 정도 하면은 사천 혹은 삼천 요 정도 수익을 원하시거든요. 근데 내가 이억에 사서 이억 천, 이억 이천에 판다? 아, 이거 수지타산이 안 맞죠. 이런 상황에서 사람들이 저는 많이 안 들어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애매한 포인트 두 번째입니다. 바로 실거래 이 거래량이 좀 적어요. 보시면 거래량이 지금 월 평균 한 일 점 사 건 정도 됩니다. 일월부터 칠월까지 거래가 한 달에 한 일 점 사 건 정도 된 거예요.
이런 단지들은 단타하기에 다소 쉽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한 달에 한 건 되는 단지들은요, 어, 내 물건이 일 등일 때 그 달에 나간다, 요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 근데 이제 만약에 내 물건이 뭐 이 등, 삼 등이다, 그럼 다음 달로 넘어가는 거예요. 일 등 물건 빠지고 그 다음 내 물건 돼야 되니까. 그러니까 단타하기에 조금 거래량이 아쉬워요. 제가 최소 조건으로 드리는 거래량 기준이 한 달에 한 건 육 개월 이상 지속되는 기준이거든요. 근데 지금 딱 그 기준에 걸리죠. 한 달에 한 건이고 육 개월 정도, 어, 일 점 사 건 한 달에. 이거 조금 애매합니다. 그럼 무슨 말이에요? 지금 우리가 다시 정리를 하면은 임차인의 보증금을 다 우리가 떠안지 않고 배당해주는 기준으로 했을 때 한 일억 구천에서 일억 구천오백 정도는 써야 낙찰과 보증금 인수를 안 하는 상황이 나오는데, 그렇게 되면 수익이 애매하다, 이런 상황이 생기죠. 그럼 이 물건을 안 하는 게 맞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근데 이 물건에 장점이 있어요. 그거를 보고 저는 입찰을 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로얄동 로얄층이에요. 어, 실거래 가격과 지금 우리가 써야 되는 가격이 애매하지만, 그리고 거래량이 애매하지만 장점 중에 하나인 로얄동 로얄층입니다. 이 물건이 백십 동 물건이거든요. 경매 물건이. 아까 수원 그 뉴타운 물건이랑 비슷해요. 이게 뻥뷰예요, 뻥뷰. 이 앞에 지금 보시면은 여기 어, 백십 동 앞에가 그냥 근린 상가예요. 오 층짜리 건물들. 그러니까 우리 물건이 칠 층 이상이니까 요거는 단지 view에서 봤을 때 조망권이 꽤 나올 겁니다. 근데 실제로 사진을 보면 앞에가 뻥 뚫려 있는 느낌이죠. 요거는 분명히, 어, 호불호가 갈리는데 너무 좋은 호재죠, 저희 물건은. 자, 두 번째 장점입니다. 저희 물건이 로얄동 로얄층이잖아요. 그럼 일단, 어, 꽤 괜찮을 확률이 높고요. 그리고 저라면은 남들이 보지 못한 그 부분을 조사해서 그게 만약에 맞다고만 하면은 이 물건을 정말 입찰할 건데, 그게 뭐냐면 바로 제가 지금 빨간색 박스 쳐놓은 실거래 사례들이에요. 지금 보시면 이억 팔백, 이억 구백 이렇게 이억 초반에 거래된 것도 있지만 이억 삼천오백, 이억 이천사백, 그다음에 이억 천오백 이런 식으로 조금 높게 거래된 것도 있어요. 그럼 저 같으면은 최근에 거래된 이억 이천사백 칠월달, 유월달에 이천, 이억 삼천오백 요 두 개 조사할 것 같아요. 조사해서 만약에 조금만 인테리어 하면은 요 정도 받을 수 있다 라고 우리가 만약에 조사를 하잖아요. 그럼 우리 거 로얄동 로얄층이죠. 그러면은 샤시 제외하고 도배, 장판, 화장실, 싱크대 요 정도 하면 한 천이백 정도 나오거든요. 그냥 되게 보수적으로 잡아서 그거보다 더 적게 할 수도 있어요. 근데 어쨌든 한 천만 원 정도 된다고 했을 때 우리가 한 일억 구천오백에 사서 어, 인테리어 비용 천만 원, 그다음에 부대 비용 한 이삼백만 원 하면은 얼마예요? 이억 천만 원 정도 되죠, 원가가. 그러면은 만약에 그거를 우리가 이억 이천에서 이억 삼천 사이에 팔 수 있다. 그럼 이거 단타로 우리가 수익 낼 수 있는 구조가 나오거든요. 한 일, 이천 버는 거예요, 요것도.
요렇게 기회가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남들은 거래량을 보고 아, 너무 거래가 안 되니까 이건 패스. 그 다음에 어, 지금 내가 낙찰 받을 수 있는 가격과 실제 매도할 수 있는 가격이 너무 적어서 수익이 적을 것 같다. 그래서 패스 하는 그 사람들의 틈새를 노리는 거예요. 아, 내가 인테리어 조금만 하면 더 높게 팔 수 있는 단지네. 어, 그리고 이 단지의 경매 물건이 뻥뷰의 로얄동이네. 그러면은 우리는 요 높게 팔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니까 요 물건을 접근해 볼 수 있다는 거죠. 네, 그런 식으로 저는 한 요거를 일억 구천 정도 써서 입찰해 볼 생각입니다. 요 물건을 만약에 저희가 그런 식으로 접근해서 어, 인테리어 좀만 해서 되판다면은 제가 볼 때 많게는 삼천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단지긴 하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조사를 하신 다음에 여러분들도 한번 요 물건을 해보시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정리를 하겠습니다. 경매는요, 경쟁 입찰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많은 사람들이 이 물건을 다 본다는 거예요. 즉 A급 물건 혹은 장점이 많은 물건은요, 낙찰받기가 어려워요. 혹은 낙찰받더라도 높게 입찰가를 써야 되기 때문에 수익이 적습니다. 그래서 경매로 접근할 때는요, 좋은 물건이 아니라 돈이 되는 물건을 하셔야 돼요. 돈이 되는 물건이라는 거는 경쟁이 적은 물건을 의미합니다. 그러면 경쟁이 적은 물건이라고 다 할 수 있냐? 아닙니다. 내 매도 전략에 맞는 물건일 때 적극적으로 입찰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지금 저 같은 경우에는 인테리어를 해서 실거래 중에 높게 찍힌 것들처럼 되파는 게 제 매도 전략이거든요. 그러면 지금 이 물건이 애매하잖아요. 그래서 경쟁이 적잖아요. 그리고 그 상태에서 높게 실거래 찍힌 것들을 내가 재현할 수 있다면, 매도 전략을 어, 내가 실현할 수 있다면 이거는 적극적으로 입찰해 볼 만하다는 거죠. 그래서 매도 전략이 여러분들이 만약에 저랑 비슷하게 이, 삼 개월 내에 단타 치는 거라면은 내가 이거를 싸게 사서 일 등 매물이 될 수 있는지 그거를 확인하시고 입찰하시면 됩니다. 어, 이 자세한 것들은 제가 이제 원데이 클래스에서 좀 요런 것들을 잘 기준을 다 정리해서 알려드리고 있거든요. 이 영상을 보시고 좀 관심이 있는 분들이 있다면 아래 고정 댓글에 원데이 클래스 링크 한번 확인해 보시고 어, 도움 받아 가셨으면 좋겠어요. 어, 물론 영상만으로 충분하신 분들은 혼자 하셔도 되고요. 어, 이런 식으로 제가 계속 앞으로 물건 추천을 한번 영상으로 만들어서 계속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여러분들 종잣돈 조금 조금씩 빨리 모아서 서울 수도권에 좋은 거 사시는 게 지금은 아주 필요한 시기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경매 공부, 일반 매매 공부 하신 다음에 그냥 가만히 있지 마시고 주말에 꼭 임장 나가시고요. 부동산 사장님들이랑 어, 전화 한 번 더 하시고요. 그렇게 하시면 좋은 결과 있을 겁니다. 혼자 하시기 어려우면은 저한테 문의 주세요. 아래 카카오톡과 원데이 클래스 링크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